목사님, 사람이 산다는 것은 사랑하는 것이다 라고, 사람이 어디에 있어야 할지를 밝히 보여주신 당신 앞에 감사와 찬송을 드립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셨는데 하나님이 사랑이신 것을 누가 증명을 하고 누가 증거를 해야 되는지 당신이 우리 앞에서 밝히 드러내서 우리 앞에 참 목자로 우리를 양육하신 주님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형제 자매들과 함께 더욱더 깊이 당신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여기는 제 사무실이에요. 사무실 창밖에 비탈에 이렇게 아름다운 유채 꽃밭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누가 가꾸지도 않았는데 이 빈 공터에 씨가 떨어져서 이렇게 봄이 오면 유채꽃이 피어나고 있습니다. 저는 이렇게 영원한 당신의 은혜로 당신의 생명의 씨앗이 제게도 떨어져서 이렇게 당신을 증거하는, 사람이 사랑한다는 것은 참으로 사람다운 것임을 알게 하신 당신을 증거하는 삶을 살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깊이 묵상하면서 하루하루를 사람이 산다는 것은 사랑하는 것이다라고 살아내려고 합니다. 나에게 찾아오신 영원한 목자이신 당신, 한 사람으로 나의 구원자로 구속자로 찾아오신 당신을 찬양하고 형제 자매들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